따라해줄 부분이 있어. 그냥 그냥 그려 어 그려 이것만 해주면 되겠다, 알겠지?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냥 그려 어 그려. Let's go.
아, 난 그런 거 모르겠고.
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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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려. 나는 큰 그림을 그려. 그려 그려 어 그려. 내 정신을 못 굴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버르장머리 어서 생긴 버르장머리 라고 생각하고 살다 막상 보니까는 아니었어. 에이, 경찰 잡으면 도망을 친다는데 진짜 할 수 있어? 할 수 있다면 육상 국가대표가 돼 금메달 따라. 에이, 경찰 아저씨 일종 보통 속도를 익힐 수 있어? 에이, 강력계 가면은 아가리 음, 왜 이렇게 땀이 다 한증이 와 있어 여신아 말뿐인 네 오빠 먹어라 여신아. 왜 또 화가 나셨나? 화강암이신가요? 에이, 네 오빠 겸손 네 오빠 개주다 도성현 아우 턱대가리 안 나와. 에이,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어이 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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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려. 나는 큰 그림을 그려. 그려 그려 어 그려. 내 정신을 못 굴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버르장머리 어서 생긴 버르장머리. 웨이브를 타는 척하다 너의 뻔데기를 딱 때릴까 말까 고민하다 결국 한 번 맞았다. 저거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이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렇지. 에이, 그렇다면 일단은 올라가. 그리고 관초로 쳐다봐 따보라. 짜장면 싫다신 어머니 야자식 그거는 개구라. 근데 너 탕수육까지 처먹는 모습이 대견하구나. 에이, 세상에 너만 존 놈이냐? 칠십 퍼센트가 산. 어 그냥 네 오빠 꽃길만 걸어. 근데 그곳이 국가 광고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뭐 뭐 뭐 그려 그려 어 그려. 난 큰 그림을 그려. 에이, 그려 그려 어 그려. 내 정신을 못 굴려. 에이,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그려 어 그려. 버르장머리 어서 생긴 버르장머리.
한국 힙합은 무너졌냐? 가오 묻고 멋 더블로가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냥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어 그려. 그러세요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냥 그려 어 그려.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그려 어 그려. 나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? 화란이 제끼고 머슴 챙기고 헌신한 놈을 다 죽였다. 멋이야, 너도 나처럼 멋있게 배팅할 수 있겠냐? 그때 버섯이 되는 거야.
그려 버르장머리 어서 생긴 버르장머 소리 질러.
멋이야, 너 내 밑으로 들어올 생각 없냐?
어, 없습니다.